이월 삼일이죠. 자, 요때에도 음, 날씨가 흐렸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신초, 신초가 좀 더 더 누리하고 살짝 들고 있다. 이게 그렇게 문제는 안 됩니다. 어, 항상 좀 색이 나눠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신초는 음, 저온이나 어, 온도나 이제 습도 여기에 반응이 민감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고온이 되면 신초의 색이 좀 탁해집니다. 그런 느낌. 예, 저는 어, 좀 힘이 있는 게 낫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래야지 이어갈 수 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신초가 나오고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고 이걸 계속 어, 순환시키는 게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하세요. 요거는 꽃핀 겁니다. 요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아이고, 이제 모든 농가에서 색이 납니다. 다음 주부터는 어, 가위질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질 거예요. 제가 볼 땐 음, 이래저래 해가 삼월 십일에서 이십일 요때 아시 함몰이 걸릴 것 같아요. 요때. 그리고 또 넘어가면 사월, 오월이죠. 오월, 하, 오월, 오월, 예, 사월 말이나 오월 때 이제 두블리 함몰이 걸릴 것 같고. 그래 제가 볼 때 올해 이 아시 두블리 함몰이 에, 작년보다 좀 늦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자, 근데 우린 방법 없어 계속 이어가야 되니까 사월 초 이짝 저짝에 두블리 따면 아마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런 생각을 하면서 흘러가시고, 그리고 요 잎의 색깔이랑 요 잎의 색깔 좀 다르다. 이것도 좀 느낄 줄 알아야 되고. 그래, 이게 지금 탁한 거야. 좀 더 더 얇고, 얘는 전잎이 좀 더 더 빨리 집니다. 그런 느낌. 요거를 잎을 딱 보면서 느낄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다른 말로 물 관리, 온도 관리 좀 더 잘해야 된다 이런 표현. 그래, 지금 대가리가 멈추잖아요. 대가리 멈추면 그 다음은 몸띠 색깔이 확 빠집니다. 자, 뭐 각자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디테일하게 얘기는 뭐하지만, 여기는 신초도 봐봐. 신초도 같은 날 한 이십 분 정도 차이 나는데 하, 신초 색깔이 확 다르잖아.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이런 얘기를. 이렇게 되면 빨리 멈춰, 빨리. 그리고 이런 걸 좀 느끼면서 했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되고, 자, 같은 얘기 어, 이어져야 됩니다. 신초 빼고 꽃 만들고 다시 달고 이런 식으로. 계절은 계속 온도가 좋아집니다. 이 어제, 어제가 이월 팔일이었는데 어제 다섯 시 반, 근 여섯 시쯤에 덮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오늘은 더 늦게까지 갈 거고. 자, 이런 느낌. 자, 색깔 나죠? 요게 이제 수정벌. 어, 작년 시즌에 수정벌이 제법 괜찮았어. 올해 아마 많이 할 것 같아요. 이분은 아시 한 개인데 엇가리가 세 개야. <laughs> 이게 안 맞지. 이, 에, 아시 엇가리 여하에 따라 뿌리에 문제를 준다. 뿌리의 문제는 결국은 이렇게 어, 잎 끝에 테류를 만든다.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내 조건, 내 조건이 안 좋으면 어, 많이 찍어갈 필요 없어. 제가 늘 표현하지만 이월 십오일, 이십일 요때 되면은 니나 내나 다 작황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자, 서서히 어, 뿌리를 만들어주면 돼. 그리고 아시뿌리, 엇가리 뿌리, 두블리 뿌리 이거를 느낄 줄 알아야 돼. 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느낌. 자, 자, 여기는 지금 잎이 상하죠. 잎이 상하면 안 돼. 잎이 상하면 광합성이 안 됩니다. 그런 느낌. 이게 하다 보면 느낌이 와야 되는데, 내가 앞으로 칠 일, 십 일 뒤에 내 작황이 어떻게 될 것 같다, 그 느낌을 못 받으면 내가 어 끌고 갈 수가 없어. 예. 하, 끌려가야 되는 거지. 이게 틀린 개념입니다. 끌고 가냐 끌려가냐. 여긴 어디야? 아, 이게 또 딴 데구나. 여도 똑같고 온도와 물이 안 맞는 거고, 이걸 좀 느껴야 되는데, 제가 농사 짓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면서 느껴야 돼요. 늘 표현하지만 제 방식에서 각 공판장 일, 이, 삼 등이 나옵니다. 그러면 하, 좀 느끼면서 자기 색깔 만들면 되는데, 여기는 맛이 달고, 어, 자 보자. 엇가리만 음, 숨 봐가면서 달아내면 됩니다. 너무 많이 달 필요도 없고, 뜨문뜨문. 자, 여기는 이월 오일이구나. 어, 이월 오일. 자, 얘도 대가리 누리아에 빠져나오잖아. 이게 절대 문제가 안 됩니다. 우린 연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끌고 가는 게 현명해. 여기도 색깔 나죠. 자, 색깔 나고. 어이구, 색깔 많이 났다. 다음 주, 다음 주 되면 확실히 돼. 이건 이제 자연수정, 자연수정. 꽃이 삭는 거. 꽃이 삭고 습이 높으니까 이제 곰팡이가 피는 거지. 음, 습에서 곰팡이가 많이 생깁니다. 그런 것도 좀, 어, 인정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자, 이분도, 어, 밀고 나오고 있고. 자, 여도 뭐, 아직 엇가리 엇가리까지 흘러가는 중입니다. 자, 음, 참외 농사의 결과물 이, 삼월 니 몇 개 땄노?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대로 사월까지 이어져야 된다. 사월 말까지 니 몇 개 땄노? 이런 포인트. 자, 됐고. 잘 나가고 있죠? 음, 나쁘지 않아요. 이분은 보자. 얘는 올해 뒤늦게 처음인데, 얘도 뭐 잘 흘러가고. 자, 자연수정 많이 되는 집은 쉽게 말해서 이, 에, 겹뿌리, 이 자, 세근, 세근이 적으면 세근이 뿌리가 약한 거야, 뿌리가. 그리 수정 전에도 물을 줘야 된대도 물을 줘가 뿌리를 더 만들어 줘야 돼. 그게, 아, 뿌리의 분포도만 잡아내면 절대 순이 확 안 우거집니다. 그런 느낌. 그걸 느껴내세요. 자, 됐고, 이분도, 어, 이분도 보자. 어, 색깔 나네, 색깔 나네. 얘는 땄나 모르겠다. 얘도 뭐 올라온 중이고, 굵다, 그죠? 대가리 굵죠? 대가리 굵으면 쳐야 됩니다. 어이구. 음, 음지 양지가 좀 다를 겁니다. 자, 달라도 물질을 해야 돼. 방법이 없다.
결국은 음, 이 색깔의 차이인 거니까, 색깔의 차이는, 이 열매 색깔의 차이는 결국은 뿌리의 차이를 준다. 얘는 농도장애, 어, 열매가 어릴 때 엽면 시비가 독했다는 거지. 뭔지 알겠죠? 자, 방법이 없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근데 두블리부터는 저런 게 좀 덜 나옵니다. 아실 때 좀 더 더 나온다. 이건 물때입니다. 물때. 물때. 됐고 이월 육일로 가네. 자, 여기까지 하자. 음, 흐린 날이 있어가지고 어, 비가 오고 했었겠구나. 자, 참고하시고. 자, 여튼 계속 사진을 보면서 아, 아, 같은 날짜인데 같은 시간대인데 어, 작황이 이렇게 다르구나. 어, 왜 다를까? 어? 이 정식 날짜가 다르니까 그런 걸 좀 인정하면서 하세요. 자, 참고하세요. 응원합니다.